나 직구했다.
직구했어? 어디로?
요즘 아이씨.
요즘 아이스 구했어? 얼마에?
이억 구천팔백.
야, 생각보다 비싸네? 어디, 어디, 여기서 몇 분 거리인데?
여기서 존나 가깝지. 그 횡단보도 하나만.
그래. 전세?
전세기.
세부사항 물어봐도 돼?
뭐라고?
세부사항 물어봐도 돼?
물어봐봐. 나 아직 근데 안 가봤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금액 마련에 대한.
금액 마련에 대한 대출 받아.
어. 대출 어느 정도 받았어?
일단
주담대로?
근데 아 이거 에이!
아니, 주, 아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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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래.
이제 실전의 인생을
삼억 중에 한, 뭐, 한 일억 오천?
그 정도 받아야 될 거야.
우리 인생은
어, 딱 그 정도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수리를 안 보나?
그러니까.
나이스! 좋다! 안 돼? 아, 니가 올라가지 왜?
본인 속도를 진짜 못했어. 멋은 뒤지게 있었는데.
빠비 존나 빠비.
그러니까 기운이 보면은 가, 가르칠 수 없는 그게 있어.
야, 이건 이건 넣어야지! 그렇지.
<laughs> 나이스 기운, 나이스 기운!
좋다!
이제 플레이스턴이
따라가야, 따라가야! 나이스 우준! 저거 이쁘다, 슈팅 저지. 슈팅 저지 이쁘다. 진짜 이뻐.
안 들어가.
오, 살렸어. 뭔가 험상궂게 생겼어, 저 사람. 오, 종백이 좋아! 추종백이 키가 아주 그냥 도움이 되는구만. 나이스 성범! 까베! 아저씨, 아저씨 팀 특, 가장.
거칠게 하지 말자면서 쟤들이 지들이 더 거칠게.
<laughs>
성공이 성공이 파울퇴장이에요? 파울퇴장이에요. 성공이 지금 파울 다섯 개 했다.
박스 해라, 박스! 야, 그래, 언제, 언제 입주해, 그러면?
모르겠어. 한 십이월?
야, 그래도 축하한다, 야. 축하한다, 그래도. 그럼 계약한 지 한 삼 개월 만에 들어가는 거구나, 프로세스가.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아.
아. 여자친구 학교는 가까워?
아까 십오 분?
에이, 해야지, 유준. 나이스 패스!
야, 설마.
잘했어, 잘했어!
아, 슛이 안 들어간다. 너무 안 들어가.
여기 림이 좀 이상해.
모든 슛이 지금 다 안 들어가. 좋다! 나이스 러닝!
에이.
파울이
퇴장 나간다, 퇴장 나간다.
한국에
여덟 개 아니었어.
여덟 개.
두 번 퇴장 나가는 거야? 두 번 퇴장이면 다시 복귀 아니야?
어, 야, 야, 우노 리버스 카드?
어.
퇴장 번복.
반칙 이성우.
반칙을 지배하는 자. 여기 통한정 원칙. 그렇지.
좋다!
의준띠 여기 낮아, 림이. 우리 의준띠.
형 진짜 나중에 성공할 때 덩크 한번 찍어봐요.
아, 진짜로. 나 여기는 덩크.
뭘 찍어?
막 찍더라고요.
아.
못 찍어도 돼요. 그냥 해요. 뒤로 뛰어가서 그냥, 리, 그냥 리버스 할게요.
어, 그냥 림을 잡아. 사이드는 사이드.
좀 오십 대 아저씨 잘해. 볼 잘 뿌리시네.
원샷이면은 성공을
전이었어, 전.
원샷이면 이거는 바스켓하고 심판도 약간 그게 없는 거지.
덩크 맞습니다.
보이는
또 이렇게 첫 경기를 졌네.
지고 있냐?
어. 아니지.
네, 아까 우리 마지막 쿼터가 십구 점 차이.
남은 두 경기 그게
내가 그래서 아까 그 얘기하고,
야, 승준이 그래도 축하한다, 야.
고맙다.
그 얘기하면서 왔거든. 우리는 항상 첫 경기 지면 다 이기잖아. 성범이 형이. 그래서, 어, 형 슬로우 스타터네요. 이랬는데, 성범이 형은 인사이드가 슬로우 스타트잖아.
어, 맞네.
그래서, 어, 형 그래서 인사이드가 슬로우 스타트예요? 이랬어.
달려!
와이.
나 여기 식당 보러 다니거든? 야, 너 식, 학교.
어디, 너 어디, 어디 먹냐? 아, 학교, 서울대학.
아, 근데 학교가 싸지 않아. 너, 너 어느 정도야?
비싸. 아, 거의 한 두 배?
대관비 오백. 식대는?
식대가 한 칠만 원.
아니, 학교에서도 시, 예식을 해요?
해, 그, 동문회관 이렇게 있어.
여기 예시장, 예.
어, 아, 아.
예시장 네 개나 있어서 그러지.
약간 군대에서도 약간 그런 것처럼.
어, 맞아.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그냥 마음에 드는 데가 이쪽 있거든?
어디 마음에 드냐?
교수회관 괜찮은데.
교수회관, 아, 교수회관 좋지. 나이스! 좋아!
근데 야외가 이뻐가지고 한번 봤거든? 진짜?
존나 비싸지.
식대 빼고 천팔백.
십 대 빼고 천팔백이라고? 씨발, 말이 되냐?
그러니까.
호텔 가지.
그치.
어, 저거 다 그건데 트래블링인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야외 하게 되면은 거의 한 삼천 드는 것 같고.
와우.
그 다음에 실내에서 하면은 한 이천? 앵겨! Good shot, 성범이!
좋다! 에이!
에이야!
나이스! 밤!
범이 good shot!
분위기 이렇게 알죠?
근데 이거 진짜 우리가 이겨내고 했어야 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수비를 제대로 안 했어.
아, 진짜 이런 것들 연습을 해야 돼.
어. 이긴 해야 돼.
또 있으면 저런 것들이
근데 아까 형 무슨 얘기하는 거였어? 아, 이거 이겨내야 돼. 파울이 심하다.
좀 우리가 뭔가 이기고 가니까. 그렇지. 아, 설마.
여기 세종대 최, 최적화인데?
호호호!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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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야, 한 육, 육 초 있었던 거 아니야?
팔 초 있었던 것 같은데?
십 초 있으면 다시 리셋.
<laughs>
<laughs> 우노 리버스. 그렇지. 어, 잘 봤다.
잘 봤다! 아메!